I am, let's go. 아, Broken Heart. Let's go.
아, 잠깐만.
짱규 해봐 빨리. 짱규. Let's go.
창균이 끝나고 노래 좀 해주세요.
아, 부담된다 이거.
Five, six, seven, eight.
아, 나 이거 하지 마세요 이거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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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달한 사랑 노래 따윈 집어쳐.
아, 타령이에요, 타령?
달달한 사랑 노래 따윈 집어쳐. 브로큰 하트.
네. 뭔가 마지막에 멘트 하는 거 굉장히 나쁜 사람 되는 것 같아.
맞아.
그쵸? 그러면 주원이가 해, 오늘.
안 돼!
아, 아, 아. 자, 오늘은 특별하게 아이엠이 마지막 멘트를 깔끔하게 하고 끝내도록 할게요. 자.
네. 아. <laughs> 네, 고생 많으셨어요. 늦은 시간까지. 이거 끝나고 밥 먹을 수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지만, 집에 갈 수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지만, 이렇게 늦은 시간까지 저희랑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어, 다음 기회가 팬사인회가 잡힌다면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인사드릴게요. 지금까지 몬스타엑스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
창균아, 창균아 여기 봐줘. 창균아, 창균아.
달달한 사랑 노래 따윈 집어쳐. 이 브로큰 하트, 브로큰 하트.